오빠 sing one song. 미안해요. 어? 묵음 방송 아닌데. 원피스 보다가 날라왔잖아요. 마이애미. 인강 듣다가 인강 들으러 가세요. 공부해야지. 제 목소리 들려요? 잘 자요. 이엽. 은광이? 은광이 들어왔어요? 못 봤어. 하... 広島来て今日楽しかったよ。そうですか。僕も楽しかったです。Speak English, please. Hello. Nice to meet you. Call step step. 스텝을 부르라고? お疲れ様。楽しかったよ。楽しかったの？はい、楽しかったです。 호텔이에요, 집 아니고.
저는 지금 공연 끝나고 호텔 들어왔습니다. From Spain, 말레이시아, 히토리데. Thank you. 기광 오빠의 컴백 어때요? 최고죠. 최고죠. 기광이 지금 많이 피곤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주세요. 히로시마, 뉴욕, 잘 자요 오빠. Yes. 은정이 안녕. Sing please. 브라질 좋죠. 저 브라질 좋아해요. I love Brazil. 오빠 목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독일. 단어 私は頑張ってください。 해나야. 素敵な声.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laughs> 세 번 눈 깜빡해달래. 해교 안녕. 보고 싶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Can you say my name, please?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죠? Make fish please.
お疲れ。かっこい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얘기해도 들려요? 들릴라나? 들리면 소리 질러. 오, 들린대. 맞아요. 심심해서 라이브 켰어요. 생일 축하해요. 모르겠어요. 몇 시까지 할지. <laughs> ASMR. 아니요? 이제 들어와서 씻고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애들은. 아이타이, 미카, 엔돌비. 대구 많이 덥죠? 뭐야, 쟤. 용준형 옆방인데. 준영상, 오츠카레 사마. 옆방으로 가보라고요? 용준형 준비됐으면 소리질러. 두렵다. <laughs> 소리 질렀어. <laughs> 소리 질렀어. 제가 <laughs> 옆방에서 소리 질렀어. 아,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로비로 가야겠네. 차가 큰 차여서 지하로 들어가요. 네, 지하로.
들어와.
방 들어간다? 아, 그래요? 하고 있어봐. 근데 나 배터리 없어. 충전 좀 해줘.
안녕. 아직 안 씻었어요. 저는 할 말을 준비를 못해서.
400명은 내가 챙겨가지. 자, 홀짝.
짝.
헐, 이것은 내가 가져가.
<laughs> 자, 이제 가.
응, 안녕. 어? 동훈이 목소리인데? 이거 동훈이?
<laughs>
인스타 보고 왔어요.
아, 그래?
네. 오, 형 댓글 썼는데 왜?
아, 몰라. 얘가 안 읽었나봐.
야, 니네 나가, 이제.
아, 이거 형방이에요?
어, 나 충전 좀 할게.
씻어야 되는데.
아, 몰라. 얘가 안 읽었나봐.
왜 형 아무 말을 안 해요?
지금? 야, 동훈아, 일로 와서 해야지.
From Philippines.
일로 와서.
Philippines, Santa Rosa! 따오.
<laughs>
사이코.
야, 동훈아, 일로 와서 해야지.
From Philippines. 말레이시아. Santa Rosa. 따오. 오스트레일리아. Hi. 사이코. 인도네시아. 아, 동짱. 준형. Japan. 인도네시아.
어, 왜 계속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거지?
아, 동짱.
아닌가?
아니요.
아, 너가 하고.
Germany, Germany.
나도 젊은이.
아니요. IRE 랜드는 뭐라고 읽어야 되지?
아일랜드?
아닌데? IRE 랜드.
못 봤어.
홍콩 라이트 이사해, 홍콩 라이트한테 이사해 주세요래요.
홍콩 라이트 안녕.
뭐라고 읽어야 되지?
아일랜드?
아닌데? IRE 랜드.
못 봤어.
홍콩 라이트 이사해, 홍콩 라이트한테 이사해 주세요래요.
홍콩 라이트 안녕. 아일랜드?
오, 씨. 타이완 콘서트 기대하고 계시대요. 9월달에 가죠?
그쵸.
Please come to Thailand, Thailand, I miss you. 타이완 콘서트 기대하고 계시대요.
어? 야, 들어와봐, 윤두. <laughs> 라이브입니다.
오, 나 왜 눈 왜 이래?
그건 뭔 춤이야.
그 무슨 춤이에요, 형?
몰라. 아까부터 하던데?
오늘 만들었어.
그 이름 없어요?
이름?
응.
응.
야, 나 눈 뭐냐, 이거. 와.
안 지웠어?
안 지워졌나봐.
기광이 형은 삼겹살 먹으러 나갔어요.
벌 나갔어?
뭐 적당히 나갔겠죠?
여기 동훈이 방이야?
아니?
아니요, 준영이 형도.
아, 이제 나가! 나 쉴게.
나 간다. 기광아!
기광이 형!
일로 와봐.
이거 와봐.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
인스타 라이브 하고 있어. 빨리 와봐.
준영이 형. 인!
인기가.
스!
라이브 중이야.
요요.
아, 멋있는 거 하면 안 돼.
예. 예.
아, 멋있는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해야 돼.
아, 그만해.
<laughs> 곡에 이 vibe가 있어야 된다고.
와.
이거 뭐 보는 거야, 너?
이거 약간 한 박자 드려요. 한 박자 쉬고.
아, 쉬고.
아, 이게.
야, 이제 니네 밥 먹으러 가.
준영이 방 아니야? 그래, 50분이야.
내 방이야.
가라.
잘 가.
난 간다.
갈 사람 가자.
응.
삼겹살 편 없어요.
너 너 샤워 안 하고 그냥 가게?
어차피 거기.
자, 끝.
정인아, 맛있게 먹어.
네.
정훈 누나 방 어디야?
아이고. 야. 저 다들 밥 먹으러 간대요. 아리가또. 도코 이쿠노? 몰라요?
楽しかったよ。한국 아닙니다. 나고야입니다. 일본 나고야. 그러게요. 뭐 휩쓸고 지나갔네요. 그렇게 막까지 크게 할 생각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크게 했네요. 노래 시작했다. 노래 끝났다. 네, 댓글 보입니다. 무민 오야스미. 복싱 하시나 보네. 복싱. 복싱 힘들죠.
아니에요. 댓글 안 먹어요. 달군. Calling you, calling you. <laughs> 네가 들어줬음 해. 그만하란 말이라도 좋아. 지훈이 잘 자. 오빠. 미니도 잘 자. 부산콘, 광주콘, 서울콘이랑 의상 같나요? 글쎄요. 영진이도 잘 자. 세영아 공부 열심히 해. 네모크나이? 아니요, 오빠라고 하면 읽어주는 거 아닌데요. 지원아 꼭 열심히 해서 승무원 돼. 혜니도 잘 자. 혜민이도 잘 자. 민경이 안녕. 누나 안녕. 옥진 잘 자. 주선이 잘 자. 민성아 잘 자. 나연아 공부 열심히 해. 하하 예, 예, 예. 우, 와.
인스타그램님? 아이디가 인스타그램이야. 짱이다. 친구가 진짜 좋아해요? 좋네요. 하유리 잘 자. 니가타 기다오시. 안 오네? 다이스키. 바이바이. 이제 끝낼게요. 안녕.